샬롬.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으로 십이월 십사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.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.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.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내용인데, 우리가 계속 살펴보는 이 나팔 소리에 대한 내용, 그 소리 가운데 이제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등에 업고 이 땅으로 내려옵니다. 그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발은 불기둥 같은데, 그 오른발은 바다를 왼발은 땅을 밟고 있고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가 들려있다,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이 힘센 천사의 부르짖음을 말씀하는데 어느 정도로 큰 소리로 부르짖는가 하면 일곱 우레의 소리와 같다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하늘을 들어 오른손을 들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맹세하기를 땅과 바다를, 그러니까 이 천사가 밟고 있는 땅과 바다를 지으신 창조주 앞에 맹세하기를 지체하지 않겠다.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. 이런 외침을 외칩니다. 그럴 때 하늘로부터 이 요한에게 천사의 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가져다 먹으라고 하고 입에는 달 것이지만 뱃속에서는 쓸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이 요한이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들에게 예언할 것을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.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실 때 시간적으로 그날 그때 바로 일어난 일은 아니었습니다. 그럼에도 사도 요한에게 반드시 속히 될 것 말씀하신 이유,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그 날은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 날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로 수많은 이들이 이 사실을 알고 돌아올 수 있도록 예언하라라는 겁니다.
그 명령과 부탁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습니다. 우리가 왕같이 사역한다고 했을 때 어떤 사역을 감당할 것인가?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이 일을 전하는 겁니다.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을 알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일에 대해 오래 참고 참으시다가 어느 특정한 날 반드시 속히 되는 그 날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것을 말씀하면서 그 날이 오기 전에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받아서 왕같이 사역하여야 될 내용이라는 겁니다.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왕같이 사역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말씀하시며 대비하라고 하신 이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